충북 김천에서 포도 농사를 짓고 있는 유승철입니다. 대형하우스 1200평 2년생 샤인머스켓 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응애 종류하고 총채, 나방, 진딧물 종류가 많은 것 같습니다. 약대를 들고 2시간 정도 사람이 직접 약을 쳤었어요. 그때는 이제 한 사람이 약줄을 잡아당겨주고 꼬인 줄 풀어주고 양양을 확인해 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어요. 사람이 직접 안 쳐도 되니까 그게 제일 좋았고, 그리고 뭐 청소하는 것도 물 청소로 간단하게 해주면 청소도 되게 용이했고, 기계 자체가 구조가 단순하기 때문에 고장률도 좋고 사용해보니까 되게 편했습니다. 예, 뭐 안개가 뭐 잘 나오는 거 보니까 뭐 골고루 잘 분사되는 거 보니까 방제도 되게 좋았습니다. 올해 4월부터 사용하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뭐 벌레라든지 딱히 특별히 보이는 건 없었습니다. 추천해 줄 만합니다. 일단 사람이 안 치니까 편해서 좋고, 뭐 방제 효과도 탁월하고 구조도 단순해서 고장률도 좋고 충분히 소개시켜 줄 마음이 있습니다.